독수리 슛!
슛볼은 나의 친구.
슛볼은 나의 친구. 볼만 있으면 난 외롭지. 외로워. 슛볼은 나의 친구. 승리의 볼을 향해 꿈을 날리자. 패스 패스 패스. 내 꿈은 축구왕. 세상에서 제일 가는 스트라이커. 패스 패스 패스. 힘차게 달려라 우리의 슛돌이 슛돌이. 안녕, 난 슛돌이라고 해. 내 꿈은 축구를 열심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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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습해서 세계에서 제일 가는 축구왕이 되는 거야. 내 주특기는 독수리처럼 슛을 쏘는 독수리 슛이야. 골키퍼가 막을래야 막을 수 없는 슛이지. 한번 볼래? 독수리 슛! 음, 아직 연습이 부족해. 더 열심히 연습해야겠어. 나와 같이 축구의 기초부터 열심히 연습해보자. 오늘은 드리블에 대해 알아보겠어. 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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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. 드리블은 뭐 이렇게 화려한 것 아니겠어? 현란하다 현란해. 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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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. 또르르, 또르르. 말했지? 아직 연습이 부족하다고. 축구왕이 되기 위해 나와 함께 드리블을 연습해보자. 드리블은 공을 자유자재로 몰고 다니면서 상대방에게 공을 빼앗기지 않고 또 필요할 때 슛을 하거나 패스를 하기 위한 아주 중요한 기술이야. 첫 번째 드리블, 빠밤. 인프론트 드리블. 인프론트 드리블은 빠른 속력이 장점인 드리블이야. 발끝으로 공을 차면서 전진하는 드리블이지. 연습할 땐 자세를 낮추고 공을 밀어준다고 생각하면 돼. 스르륵 스르륵 밀어주면 돼. 인프론트 드리블은 빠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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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리블이야. 일정한 간격의 스텝으로 공을 차주면 돼. 두 번째 드리블, 인사이드 드리블. 인사이드 드리블은 가장 안정적인 드리블이야. 안정적인 만큼 속도에는 큰 장점이 없지. 느릿 느릿, 안정 안정 느릿. 발의 안쪽으로 공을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드리블을 하면 돼.
인프론트 드리블에 비해 인사이드 드리블은 방향 전환이 쉬운 드리블이지. 세 번째, 아웃사이드 드리블. 아웃사이드 드리블은 발등의 바깥 방향으로 드리블하는 기본 드리블이야. 상대편 선수를 제끼면서 돌파할 때 주로 쓰는 드리블로 속도와 방향 전환에 좋은 드리블이지. 이런 드리블을 이용해서 지그재그 드리블 해보자. 여기 놓여있는 라바콘을 지그재그로 통과하는 드리블이야. 지그재그 지그재그 호이 호이. 어, 잘한다 잘해. 방향 전환을 할 때는 인사이드와 아웃사이드를 사용해보자. 안쪽, 바깥쪽, 안쪽, 바깥쪽. 아, 잘한다 잘해. 이번에는 드리블을 이용하는 게임을 해볼 거야. 이 동그란 경기장에서 각자 자기만의 공을 가지고 자신의 공을 뺏기지 않은 채 다른 친구의 공을 차서 경기장 밖으로 보내면 이기는 게임이야. 자, 축구왕이 되는 그날까지 연습, 연습 또 연습. 슛볼은 나의 친구, 볼만 있으면 난 외롭지 않네. 슛볼은 나의 친구, 승리의 볼을 향해 꿈을 날리자. 패스 패스 패스, 내 꿈은 축구왕, 세상에서 제일 가는 스트라이커. 패스 패스 패스, 힘차게 달려라 우리의 슛돌이 슛돌이.